안녕하세요. 김요한 전도사입니다. 지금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순절 요한복음의 내용을 촬영하는 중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필사하는 Coram Deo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요한복음 16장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이 제자들을 내쫓는다는 거예요. 유대교에서. 그뿐만이 아니라 죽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행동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을 죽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싶지만 교회 역사 속에서도, 유럽의 교회 역사 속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유럽의 역사 속에 보면 십자군 전쟁이 있죠. 그 십자군 전쟁 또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그것을 정당하게 여겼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세 교회는 죄 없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그 사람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마녀 사냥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중세 교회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길이라고, 교회를 위하는 길이라고 그것을 합리화시켰고 정당화시켰습니다. 아주 잘못된 것이었죠. 다른 사람들을 죽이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냐면 3절 말씀에 예수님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알아야 하고 배워야 할 것이 참 많죠. 그렇지만 다른 무엇보다도 반드시 확실하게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안다 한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른다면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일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성경 안에서 찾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찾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섬깁니다. 예배를 드리든 찬송을 하든 기도를 하든 삶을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찬송하는 거죠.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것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죠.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섬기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따라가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에 있는 것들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위해서 노래를 부릅니다. 결국 자기를 사랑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바르게 알지 못한다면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교회 역사 속에서도 일어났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묵상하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배우고 알아가는 우리 Coram Deo 청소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에는 고3과 청소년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의 마지막 날이죠. 3월 한 달 동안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께 회개해야 될 것을 회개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4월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Coram Deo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만나요.